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사무엘하 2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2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후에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아뢰되 내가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다윗이 아뢰되 어디로 가리이까? 이르시되 헤브론으로 갈지니라. 다윗이 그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을 데리고 그리로 올라갈 때에 또 자기와 함께한 추종자들과 그들의 가족들을 다윗이 다 데리고 올라가서 헤브론 각 성읍에 살게 하니라. 유다 사람들이 와서 거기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유다 족속의 왕으로 삼았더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을 장사한 사람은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니이다 하매 다윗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령들을 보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주 사울에게 이처럼 은혜를 베풀어 그를 장사하였으니 여호와께 복을 받을지어다. 너희가 이 일을 하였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은혜와 진리로 너희에게 베푸시기를 원하고 나도 이 선한 일을 너희에게 갚으리니 이제 너희는 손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할지어다. 너희 주 사울이 죽었고 또 유다 족속이 네게 기름을 부어 그들의 왕으로 삼았음이니라 하니라. 사울의 군사령관 넬의 아들 아브넬이 이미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데리고 마하나임으로 건너가 길르앗과 앗술과 이스라엘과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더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이스라엘의 왕이 될 때에 나이가 40세이며 두 해 동안 왕위에 있으니라. 유다 족속은 다윗을 따르니 다윗이 헤브론에서 유다 족속의 왕이 된 날수는 7년 6개월이더라. 아멘. 사울이 죽고 이제 다윗이 왕이 될 기회가 왔지만 다윗은 서두르지 않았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뜻을 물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서 헤브론에 이르자 유다지파 사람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았습니다. 아직은 이스라엘 전체의 왕은 아닙니다. 유다 지파의 왕일 뿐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순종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자신을 맡겼을 때 자신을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 성도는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의 뜻을 먼저 물어야 합니다. 차를 몰고 갈 때 모르는 길은 내비게이션에서 말해주는 대로 가듯이 우리가 걸어가는 인생길도 내비게이션의 음성이 필요합니다. 인생의 내비게이션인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듣고 따라가야 합니다. 첫 단추를 잘 끼우면 나머지 단추도 잘 끼워집니다. 이처럼 다윗이 유다 지파의 왕이 되어 왕으로서의 업무를 수행하고 있을 때 다른 쪽에서 권력을 잡기 위해 움직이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사울의 군사령관 아브넬이 살아남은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데리고 마하나임으로 건너가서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습니다. 아브넬은 사울의 군사령관 출신이면서 사울과 친척 관계였고 권력 욕심이 강한 사람이었습니다. 이로써 다윗은 유다 지파만의 왕이 되었고 이스보셋은 유다 지파를 제외한 나머지 이스라엘 전체의 왕이 되었습니다. 물론 일반적으로 생각해 볼 때 사울이 죽고 사울의 아들이 왕권을 차지하는 것이 자연스러워 보이는 것이 당연하지만, 그러나 이스보셋을 왕으로 세우는 과정에 참여한 사람들 중에 하나님의 뜻을 염두에 두고 하나님 뜻을 묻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다윗의 나라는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과정에서 세워진 나라였습니다. 그러나 이스보셋의 나라는 사울의 군사령관 출신 아브넬의 야망에서 시작된 나라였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인간의 욕심으로 만든 나라였습니다. 결과적으로 볼 때 유다 지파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사람들이 되었고 나머지 지파 사람들은 세상 질서를 따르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다윗은 아직 전체 이스라엘의 왕은 아니었습니다. 지금까지도 오랜 세월 동안 왕이 되기 위해서 기다려왔지만 아직 이스라엘 전체의 왕이 되기 위해서는 7년 6개월의 시간이 더 필요했습니다. 이 시간은 다윗에게 또다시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는 시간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잘 모를 때는 기다려야 합니다. 하나님보다 앞서 나가지 않기 위해서는 기다림에 익숙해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시간표는 나의 시간표와 다릅니다. 하나님의 시간표와 나의 시간표가 다를 때는 하나님의 시간표가 항상 옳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까지, 하나님이 여건과 상황을 열어주실 때까지, 환경을 열어주실 때까지 믿음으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뜻이 먼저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한 걸음 한 걸음 인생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인생의 길을 걸어가면서 먼저 하나님의 뜻을 묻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고 나의 야망과 나의 욕심과 이 세상이 말하는 소리에 따라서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우리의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